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TSMC 실적으로 본 AI 시대의 반도체 투자 라는 주제이고요. 해당 주제를 통해서 제가 왜 SOXL에 주목해서 투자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로 인공지능 시대를 이끄는 핵심 기술이죠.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특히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TSMC의 놀라운 실적을 통해 AI 반도체 시장의 뜨거운 열기를 한번 확인해보고 이에 투자하는 현명한 방법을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계 주요 증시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우산업 사만 이천오백십이 포인트로 플러스 일 점 공삼 퍼센트 상승, 나스닥 종합 만 팔천이백구십일 점 육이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도 오천칠백구십이 점 공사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제요. 그리고 니케이, 상해 종합 항생, 영국 상승했고요. 반면에 프랑스하고 독일만 이렇게 하락을 했네요. 주요 뉴스 헤드라인도 좀 훑어보면 요즘에 핫이슈죠. 테슬라의 로보택시인데요. 내일 로보택시 공개된다고 하고 미리 실망을 좀 한다고 합니다. 이간론이 많은 이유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차 상승이 끝났나에 대한 부분인데 증악, 증악개미 증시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현금 흐름 고장난 보잉, 올 주가 사십 퍼센트나 뚝 떨어졌는데 우리나라 삼성전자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죠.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어, 오늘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에스앤피 오백 맵을 좀 훑어볼까요? 지금 보시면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 중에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영 점 구칠 퍼센트 하락, 애플 마이너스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 구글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 메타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 반면에 아마존은 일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요. 테슬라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 반도체도 지금 보면 안 좋습니다. 엔비디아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 에이엠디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으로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양새죠. 어제는 상승을 했지만요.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보면 지금 칠십일 포인트로 그리드 탐욕 구간에 지금 있습니다. 그러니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떨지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 AI 시대 반도체가 주목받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스마트폰이라든지 컴퓨터, 자동차가 있죠. 이런 다양한 기기들은 모두 반도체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반도체는 기기의 두뇌 역할을 수행하고 특히 AI 시대에 더욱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AI 시대에 반도체가 중요할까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 AI 모델 학습, 그리고 AI 서비스 제공, 그리고 데이터 센터의 성장인데요. 우선 AI 모델 학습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AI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진짜 어마무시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합니다. 이때 반도체는 빠르고 효율적인 연산을 수행할수록 이 학습 시간을 단축시켜 주겠죠. 그리고 AI 서비스 제공인데요. 학습된 이런 AI 모델을 활용해서 다양한 AI 서비스를 제공할 때도 반도체는 역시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의 성장인데 AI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또 어떤 게 필요할까요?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 센터에는 수많은 반도체가 사용되게 됩니다. 이런 부분. 그리고 TSMC의 놀라운 실적, 이것을 뒷받침하는데요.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최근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죠. TSMC의 삼 분기 실적이 발표됐습니다. 놀랍게도 어, 뉴스를 보니까 삼십구 퍼센트나 이렇게 작년, 그러니까 삼 분기 매출 작년보다 삼십구 퍼센트 급증. 이런 걸 봤을 때 어, 이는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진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구나 라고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삼 분기 매출 어닝 서프라이즈 뭐 이런 부분도 있죠. 그리고 TSMC 실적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 그리고 AI 투자의 확대가 있을 것 같고 AI 하드웨어 지출이 증가될 것 같습니다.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보면 TSMC는 엔비디아라든지 애플 등 글로벌 IT 기업의 첨단 반도체를 생산해주는 그런 파운드리 업체죠. 설계를 해주면 이런 업체들이 주게 되면 TSMC는 이 업체들에 대한 반도체를 생산해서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TSMC 실적이 호조로 보인다는 건 뭘 뜻할 거예요, 그러면? 바로 AI 반도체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그리고 AI 투자 확대인데요. 글로벌 IT 기업들은 AI 기술 개발에 대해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요. 이는 곧 AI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AI 하드웨어 지출 증가. 일부에서는 AI 하드웨어 지출이 감소할 것이라는 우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겨울, 지금 삼성전자만 반도체 겨울을 겪고 있고 나머지 기업들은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고 오늘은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TSMC 실적은 이러한 우려를 불식시키는 한 가지 증거죠. 그리고 AI 반도체 기업들의 경쟁 심화 기술 발전 측면에서 보시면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과 함께 기업들 간의 경쟁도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각 기업들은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AI 반도체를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고요. 이는 곧 AI 기술의 발전으로 이어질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럼 AI 반도체 기업들의 경쟁이 가져올 변화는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해당, 어, 세 가지 정도로 저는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하나는 기술 혁신이고, 하나는 성능 향상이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응용 분야 창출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기술 혁신 측면에서 보면 기업들은 차별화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요. 이는 AI 기술의 발전을 가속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부분이고, 성능 향상 측면에서는 AI 반도체 성능이 지속적으로 향상됨에 따라 AI 모델 복잡성이라든가 정확도가 높아질 거라는 그런 내용, 그리고 새로운 응용 분야 창출인데, 이런 강력한 AI 반도체 기반으로 새로운 AI 응용 분야가 창출되지 않을까요? 어, 그러면 아이씨 반도체 지수와 SOXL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은 관련 기업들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러한 기업들을 한꺼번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투자를 하고 있다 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씨 반도체 지수란 무엇일까요? 아이씨 반도체 지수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죠. 세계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를 반영하고 이를 이, 이 지수를 추종해서 이티에프에 투자한다면 다양한 반도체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다는 점. 그러면 SOXL은 무엇일까요? 다 아시겠죠? SOXL은 아이씨 반도체 지수를 무려 세 배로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XL을 투자하면 아이씨 반도체 지수가 상승한다고 할 때요, 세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이거 장점입니다. 하지만 하락할 때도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반대급부도, 반대급부도 또 생각하셔야 된다. 상승할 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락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 배로 이렇게 하락하기 때문에 엄청난 급락을 하게 되죠. 그럼 이티에프 정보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에 상장된 삼십 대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할 때 이렇게 세 배로 상승률 세 배로 수익을 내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운용보수는 연 영 점 칠육 퍼센트, 연간 배당 수익률은 연 영 점 팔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은 백이십사 점 오억 달러, 좀 올랐죠. 상장일은 이천십 년 삼월 십일일, 보유비중 탑텐 보시면 상위 열 개가 무려 칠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아이씨 반도체 지수, 지수가 십팔 퍼센트, 그리고 엔비디아, 퀄컴, 에이엠디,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진짜 주옥 같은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죠. 어, SOXL에 대해서 제가 주봉 차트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 최고점을 칠십 불로 찍었었는데 그리고 나서 진짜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반대급부인 시장이 하락할 때 SOXL을 매수하게 되면 어마무시한 그런 자기 자산이 진짜 소멸되는, 녹는, 눈 녹듯이 녹는 이런 표현을 하죠. 녹아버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상승한다고 하면 바닥을 찍고요. 이렇게 하면 또 엄청난 수익을 줄 수 있는 거죠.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했는데 지금 변곡점에 좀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도지에서 지금 거의 도지죠. 예, 양봉으로 지금 시작했는데 이번 주가 어떻게 음봉으로 끝날지 양봉으로 끝날지 아니면 여기를 돌파할지, 이 돌파하면 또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거고요. 이걸 또 돌파하면 전고점이죠. 돌, 양봉으로만 돌파하게 된다면 진짜 다시 이 하락했던 이것을 다 메꾸고 이 최고점을 아마 돌파하려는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여기에 음봉으로 해서 돌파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찍고 내려올 때는 이 돌파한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라는 가정을 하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저의 관점으로 바라본 SOXL 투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 투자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인 투자자인데요. AI 시대는 아직 초기 단계죠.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AI 반도체 시장의 장기적인 투자는 충분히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해서 투자하고 있고요. SOXL의 투자 장점은 무엇일까요? 이미 다 말씀드렸는데 시장 성장에 대한 노출입니다. SOXL에 투자하면 아이씨 반도체 시장 성장에 직접적으로 이제 노출해서 어, 투자하는 거고요. 분산 투자 측면에서 보면 다양한 반도체 기업의 분산 투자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고 레버리지 효과가 가장 크죠. 세 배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시장이 만약 상승할 때는 더 높은 세 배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럼 단점은 무엇일까요? 높은 변동성이죠. 당연히. 어, 일봉 차트 보시면 SOXL 어마무시합니다. 막 이렇게 흘러가죠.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이렇듯 시장 변동성을 크게 확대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하락장 시 경험하셨죠. 이 하락장이 만약에 발생하면 진짜 엄청난 손실을 얻게 되고, 하락장에서 엄청난 이런 손실로 인해서 자산이 녹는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녹는 현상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AI 시대는 우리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반도체 시장은 급성장하고 있고 이는 관련 기업들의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SOXL은 아이씨 반도, 어, AI 반도체 시장에 투자하고 있, 싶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투자 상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SOXL에 투자하시기 전에 반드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시고 자신의 투자 성향도 파악하시고 목표에 맞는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투자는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으실 때만 항상 신중하게, 또 돌다리도 두들겨가며 걷는다고 하잖아요. 그런 심정으로 신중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